본 영상에서는 인공지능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는 두 가지 주요 딥러닝 프레임워크인 TensorFlow와 PyTorch에 대해 비교하고 Keras를 활용하여 인공신경망을 구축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ensorFlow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TensorFlow는 구글에서 개발한 오픈소스 딥러닝 프레임워크입니다. 이 프레임워크는 고수준 딥러닝 라이브러리인 Keras를 내장하고 있어 딥러닝 모델을 쉽게 구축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TensorFlow 버전 2.0부터 Keras와 통합되면서 더욱 직관적으로 사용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TensorFlow는 확장성과 배포 기능이 뛰어나 모바일, 웹, 클라우드 환경까지 지원하므로 다양한 플랫폼에서 딥러닝 모델을 손쉽게 운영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번에는 PyTorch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yTorch는 페이스북, 현재는 메타에서 개발한 오픈소스 딥러닝 프레임워크입니다. PyTorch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동적 계산을 기반으로 한다는 점인데, 이를 통해 연산을 바로 수행하면서 모델의 구조나 흐름을 직관적으로 수정할 수 있어 디버깅이 매우 용이하여 연구와 실험에 아주 적합합니다. 또한 GPU 가속을 지원하고 CUDA 기술을 활용해 엔비디아 GPU의 성능을 극대화할 수 있어 계산 속도도 빠릅니다. 요즘 최신 인공지능 모델들, 예를 들면 Hugging Face Transformer 등이 PyTorch 중심으로 개발되고 있어 이 프레임워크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럼 Keras에서 인공신경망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eras는 고수준의 딥러닝 프레임워크로 신경망을 쉽게 구축할 수 있도록 다양한 방식의 모델 생성 API를 제공합니다. 여기서 API는 특정 기능을 제공하는 인터페이스를 의미합니다. Keras에서 인공신경망을 구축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Sequential API입니다. Sequential API는 모델을 단계별로 쌓아가는 방식으로 add 함수 방식과 리스트 방식 두 가지 방법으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Functional API인데 이는 더 복잡하고 유연한 신경망 구조를 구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 표는 각 방법에 대한 특징과 스타일을 요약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Keras에서 Sequential API의 add 함수 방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equential API는 모델을 차례대로 쌓아가는 방식인데 먼저 모델을 sequential으로 정의한 후 add 함수를 사용하여 각 층을 차례로 추가합니다. 예를 들어 아래 그림은 간단한 인공신경망을 보여주는데 입력층, 은닉층, 출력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력층은 3개의 입력값을 받고 은닉층에는 4개의 노드, 출력층에는 2개의 출력값이 있습니다. 이를 add 함수 방식으로 코딩하려면 먼저 Keras 라이브러리를 불러오고 add 함수를 사용해 input이라는 이름의 입력층, hidden1이라는 은닉층, output이라는 출력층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숫자 3은 입력값의 개수, 4는 은닉층의 노드 개수, 2는 출력값의 개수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인공신경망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Sequential API의 리스트 방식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리스트 방식은 모델을 정의할 때 각 층을 리스트 형태로 한 번에 전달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하면 코드가 간결해지고 가독성이 높아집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보여준 입력층, 은닉층, 출력층으로 구성된 간단한 인공신경망을 리스트 방식으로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eras 라이브러리를 불러온 후 각 층을 리스트로 묶어서 한 번에 sequential에 전달해주면 됩니다. 여기 숫자는 입력층에서 3개의 입력값, 은닉층에서 4개의 노드, 출력층에서 2개의 출력값을 나타냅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살펴본 add 함수 방식보다 코드가 더 깔끔해지고 모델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Keras의 Functional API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Functional API는 모델의 입력과 출력을 명확하게 정의할 수 있고 layer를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어서 복잡한 신경망 구조를 만들 때 매우 유용합니다. 이번에는 앞 슬라이드에서 보여준 입력층, 은닉층, 출력층으로 구성된 간단한 인공신경망을 Functional API 방식으로 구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Keras 라이브러리를 불러온 후 input을 사용하여 입력층을 정의하고 이를 inputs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 다음 은닉층은 dense layer를 사용해 정의하고 이를 x 변수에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출력층은 dense layer를 다시 사용하여 정의하고 이를 outputs 변수에 저장합니다. 이렇게 입력층, 은닉층, 출력층을 각각 inputs, x, outputs 변수에 저장한 뒤 모델을 정의합니다. 여기서 숫자 3은 입력값 개수, 4는 은닉층의 노드 수, 2는 출력값 개수를 나타냅니다. Functional API 방식은 이렇게 각 layer를 명확히 정의하고 연결할 수 있어 복잡한 구조를 설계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